이렇게 드라마가 끝나면 쉬실 때는 뭐 하세요?
네. 어, 추리소설 읽고 미드, 밀린 미드랑 영화 보고 운동하고 애들 공부 봐주고 집안일하고 여행 이제 계획 짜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어, 몇 년 전에 감독님 뵀을 때는 자녀분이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학교 앞에 가서 이렇게 다른 학부모들과 함께 기다리시면서
등하교 같이 하던 시절은 이제 이 전 런온 끝난 시기는 그런 시기였고요. 지금은 그 사이 커서 그럴 필요는 없이 알아서들.
그래서 지금 이제 운동도 하시고 개인적인 <laughs> 시간을
네, 네. 네, 그때보다 훨씬 낫습니다. 왜냐면 지난주에 끝났거든요. <laughs> 짐을 내려놨다. 네. 막 방송 끝난 드라마 감독이 제일 행복한 시기예요. 이천십, 음, 네.
이천십오 년에 촬영을 했고
뵌 건 이천십오 년에 뵀죠. 피아노가 본격적으로 이제 소재가 되는 드라마를 덜컥 연출을 맡게 됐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연출을 하겠다고 덤볐던 작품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연히 대본에 콘티하듯이 악보에 콘티하면 될까 정도로만 생각했다가 나중에 우리 드라마의 페이지 터너에 쓰였던 그 리스트가 편곡한 베토벤 곡 악보를 봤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 까만 거는 음표고 하얀 거는 종이, 두께도 이만한, 이걸 무슨 뭐 어느 멜로디인지도 알아야 이게 콘티를 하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어쨌든 소영쌤이 밀회 때 이미 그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셨다고 들었고요. 또 거기서 충분히 쌓은 노하우를 저한테 많이, 제가 그 덕을 많이 봤죠. 있었죠.
<laughs> 있었죠.
있었죠.
있어 우리가 어떤 고생을 했는데.
만약에 제가, 네, 만약에 페이지 터너라는 그 경험이 없었으면은 여러 가지로 처음 하는 요소들이 많았거든요.
<laughs>
개인적으로 법정물도 처음이었고, 또 이 작가님하고도 처음 같이 하는 거고, 뭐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마 절반의 스텝은 처음 만나는 스태프들이어가지고 그분들과도 이제 소통을 하는 과정도 필요했고, 그 와중에 피아노 같은 진짜 너무나 어려운 그런 미션까지 얹혀지면은 제가 과연 그 감당할 수 있었을까 싶은데, 다행히 그 경험 덕분에 아, 이거는 일단은 해본 기억도 있고, 이거는 수영쌤한테 일단은 네, 네, 맡기면 어, 어떻게든, 네, 어떻게든 해주시겠지라는 네, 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쪽은 좀 신경이 덜 쓰였어요.
맡기자. <laughs> 어, 책임져라. 어떻게.
오히려 다른 이제 뭐 조 감독이나 스태프들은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저는 아, 조 선생님 계시니까 우리는 다른 걸 일단 더 준비하자 이런 입장이었어요.
맞아요. 제 기억으로도 승우 씨 처음 미팅할 때 조승우 씨조차도 되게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다 이거 피아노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다 연출이 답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막 물어보죠. 스태프도 그렇고. 그러면 어, 어떻게 되겠죠 <laughs> 라고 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믿는 구석은 있었죠. 제가 직접 하는 과정은 아니었지만 소영 쌤이랑 이제 같이 겪었던 과정이 있으니까 우선은 순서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요. 뭐 곡도 정하고 그 배우에 맞는 이제 대역도 정하고 거의 이제 그런 중요한 대목은 다 소영 쌤이 해주셨고, 저는 이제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이제 연락드리고 체크하는, 그래서 대역을 구했다고 연락을 주시면 음, 자, 그럼 이제 한 스텝 넘어갔구나. 자, 그 다음은 또 뭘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쪽은 제가 좀 든든하게 믿고 갈 수 있어서 다른 데 더 집중할 수 있었던.
페이지 터너의 음악 분량이 어, 미래만큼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삼 부작이었는데 삼 부작이 삼 부작이 아니었어요.
네.
그쵸?
<clears throat> 그쵸.
십이월에 한강 굴다리에서 찍었잖아요. 너무 추운 데다가 분량도 많은데 못 치는 씬을 찍는 게 더 힘들어.
네.
이, 네, 조승우 배우는 되게 정말 술술술술 간 것 같아요.
어떻게 찍었나 모르겠어요.
더, 더구나 이제 감독님이 어, 어, 요, 우리 요번에는 수요예술 무대 말고 어, 이런 피아노 연주회 같은 이런 거 말고 좀 예술적으로 가보자라고까지 하실 정도로 여유가 있어, 있으셨던 거죠.
음, 그때는 진짜 뭘 알고 했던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열심히 막 하다 보니 결과물이 나왔던 기억이고, 이번에는 그 경험을 좀 살려서 조금 여유를 더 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페이지 터너 촬영은 그때도 열심히 우리가 막 정말 그 극한 환경에서 추위와 싸워가면서 열심히 했는데, 그 기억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편집을 해서 방송이 나가고 그 과정까지 겪은 다음에 다시 촬영을 했더니, 아, 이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연주 장면 자체보다는 이제 이 연주하는 사람의 표정이랑 감정이 더 중요하다는 거를 더 잘 안 다음에 또 촬영을 하니까 뭐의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더 테이크는 덜 갔는데 결과는 좀 더 유려한 결과를 뽑아낼 수 있었던 게 아닌가. 다 페이지 터너 덕분이에요. 그거 없이 그냥 아마 했으면 전 되게 힘들고 아마 많이 헤맸을 것 같은데 그 덕에 좀 덜 헤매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아마 어 제가 막 신성한 이혼을 어 내가 가장 적합한 연출이라고 말하긴 좀 조심스러운데 그 경력은 굉장히 도움이 됐던, 아마 어, 그 전에 페이지 터너 같은 드라마를 해본 적이 없는 연출이 이걸 작품했으면 아마 더 힘들었을 거란 생각은 들어요. 음, 일단은 신성한 이혼의 마왕이라는 곡도 대본에는 원래는 이제 다른 곡이었거든요. 이제 쇼팽의 추격이라는 곡이었죠. 그 곡에 이제 그게 무슨 연습곡인지도 저는 솔직히 몰랐고, 이제 소형 선생님이랑 얘기하면서 어, 이 곡이 저도 이제 그 곡은 들어봤죠. 그리고 대본에서 표현되는 그 씬의 분위기하고는 뭐 잘 맞아떨어지니까 작가님도 그렇게 좀 생각하게 쓰신 거고, 근데 그보다 더 적합한 곡이 있을 수 있다는 이제 의견을 주셨고, 나중에는 그래서 이제 결정된 것이 마왕이라는 곡이었고요. 작가님도 이제 그 마왕이라는 곡을 듣고 그 과정에서 이제 조승우 배우의 뭐 의견도 있었고, 선생님의 이제 추천도 있었고, 저도 마왕 들어봤더니 어, 추격도 좋았지만 이 곡도 정말 매력 있는 곡이다. 배우가 이거를 소화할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다. 근데 굉장히 어렵다고 또 말씀을 하셔서 만만치 않은 작업이 되겠구나 싶었는데, 작가님도 그걸 좋아해 주셔서 나중에 이야기 속에 마왕이라는 모, 그 곡의 모티브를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작가님이랑 저랑 뭐 얘기를 그렇게 뭐 정리하고 한 건 아니고, 뭐 어쩌면 작가님이 뭐 대본을 쓰시는 중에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주제의식을 잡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 시청자들의 어떤 리뷰에서 봤던 게 그 마왕이라는 곡이 아들을 지키려는 아버지와 이제 마왕의 그 대결, 그래서 이제 아들이 이제 결국은 죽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얘기인 것처럼, 이혼이란 게 엄마 아빠가 마치 마왕과 아버지처럼 싸우지만 가장 피해를 보고 불쌍한 거는 애들이다라는 거는 우리 드라마의 거의 모든 케이스에서 다 아이고 불쌍한 건 애들이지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이제 이 드라마에서 마왕이란 곡이 선택되고 또 작가님이 그렇게 해서 대본을 쓰신 거랑 굉장히 잘 연결이 된다는 생각을 뒤늦게 저도 다 촬영하고 편집까지 한 다음에 왜 꿈보다 해몽이 좋다고 하지만 아 그렇구나, 오, 우리 되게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잘, 네.
아니에요. 저 그걸 저는 선곡했을 때 내용이 되게 비슷하게 흐를 수 있겠다. 신성한도 살리지 못했고 동시, 동생을.
음, 음.
그리고 이 진짜 슈베르트의 이 괴테의 시도 어쨌든 도착하니까 아들은 죽어 있었고.
네.
그래서 그게 딱 일치돼서 마왕을 골라놓고 숨기고 있었던 거죠. 연습할 시간도 없고 이거는 너무 힘들어.
음,
<laughs> 자주 드라마나 어, 이런 공중파나 뭐 어쨌든 티비에서 다뤄지는 클래식들을 웬만하면 선곡을 피하려고 하는데 어, 이 마왕을 한참 조승우 씨 레슨하고 있는데 중간에 타 드라마에서 전자음악으로 나온 거예요.
네. 나왔어요? 어디서? 음.
벼-, 어, 편곡을 해서. 그런데 이제 전 몰랐는데 승우 씨가
아, 맞다. 그랬던 것 같다.
어, 거기에 나온다고, 그 타 드라마에 나온다고 해서 그래?
얘기했던 것 같다.
근데 이게 피아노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찾아서 들어봤어요. 이미 레슨은 진행이 됐는데 이종석 배우 나오는, 예, 빅마우스에 나왔어요.
빅마우스였나요? 거기 나왔나?
그거 타이틀곡이 약간 마왕을 전자음악으로 아. 편곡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 이거를 그러면 어렵더라도 갈아엎을까? <laughs> 바꿀까? <laughs> 그랬더니 이제 승우 씨는 뭐, 예, 예.
큰 상관없죠. 뭐.
그리고 왜냐면 제가 그 뒤편에 나오는 베토벤도 사실은 승우 씨한테 다른 걸 자꾸 권했잖아요.
음.
감독님 그 자리에 계셨지만, 아, 이거 많이 쓰였는데 심지어 제가 했던 도도솔솔 랄라솔 드라마에서도 쓰여서 아, 이거 너무 식상하니까 이걸 좀, 어, 다른 걸로 했으면 좋겠다 자꾸 유도를 했, 했는데 그게 그 곡에 딱 승우 씨가 딱 꽂힌 거잖아요, 배우가.
네. 네.
그래서 둘 다 굉장히, 어, 고민이 많았던 거죠. 제 입장에서는. 이걸 바꿔야 하나 아니면 그냥 밀고 나가야 하나.
네.
그리고 이미 그 드라마에서 너무 자주 노출이 된 거예요, 이 곡이. 그래서 사실 저한테는 살짝 짠 하고 보여주고 싶었는데, 어, 아쉬운 면은 있죠.
어렵고 솔직히 잘 모르고 진짜 유명한 것만 좀 주워 들은 정도지 제가 제대로 뭐 공부를 했거나 혹은 클래식 마니아도 아니거든요. 이지 리스닝 정도로 좀 이것저것 유명한 거 위주로 들었던 정도인데 드라마 속에 이제 클래식이 나오면은 제가 한 그냥 전 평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클래식 조에 아, 이 정도는 들어봤고 라흐마니노프의 뭐 제일 유명한 음악 정도는 어느 정도 들어본. 하지만 그 이상 들어가면은 이제 좀 예, 잘 모르고 처음 듣고 이런 정도였는데 이제 드라마 속에서 표현하기에는 어쨌든 제가 아는 것보다 조금 더 그래도 좀 깊이 들어가도 되겠다 싶어요.
난해해지는.
왜냐하면 저도 이 드라마를 만드는 과정에서 아, 이런 음악이 있구나 몰랐는데 되게 좋구나 하고 느꼈던 거를 시청자들도 아마 클래식 조예가 깊은 시청자, 일부 시청자들은 어, 좀 너무 익숙하고 대중적인 곡이라고 느낄 수도 있고 오히려 저보다도 더 잘 안 듣고 관심 없는 분들은 뭐 무슨 아는 노래가 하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선을 어, 제 기준에는 저보다 조금 저도 이제 계속 발견하는 이번에 아, 이 추격이란 곡도 있는 줄 사실 처음 알았거든요. 들어보니까 아, 이런 곡 있구나 좋구나. 마왕도 이름만 들었지 그리고 되게 짧은 멜로디 정도만 알고 있었지 이렇게 제대로 음악을 이제 드라마에 쓰이면서 제대로 듣게 됐거든요. 그게 권능이라면 권능인데 또 굉장히 수동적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 배우가 그 연기가 안 나오면 아무리 끌어도 나올 수가 없는 거고, 저는 그거는 제가 뭐 겸손 떠는 게 아니라 늘 하는 말인데 연출이 직접적으로 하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대본은 작가님이 쓰시지, 연기는 배우가 하지, 촬영은 촬영 감독님이 앵글과 그런, 그거를 제가 일일이 막 여기 이렇게 자꾸 자꾸 해달라고 할 수 없고요. 소품은 소품팀이 준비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분들이 어, 저랑 어떤 소통을 통해서 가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자기 몫을 해주기를 바라고, 저는 고르는 입장이에요. 그걸 잘 고르는 게 물론 제 역할이죠. 그 느끼신 대로 거기서 연주 장면인데 감정이 느껴졌다는 거는 조승우 배우가 그만큼 그 인물의 감정을 잘 표현한, 그것이 대사든 액션이든 연주든 연기를 정말 잘한 거죠. 그거를 이제 오케이를 하는 게 저의 이제 역할인 거고, 그 좋은 연기가 담겼을 때. 조승우 배우에 대해서는 아쉬운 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너무 오히려 제가 조금 어, 몰랐었구나, 이 정도의 배우였고, 아 이렇게 뒤늦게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걸 우리 뒤늦게 깨달았고, 처음에는 아 해줘서 고맙다, 다행이다, 뭐 그래도 남부끄럽지 않은 주인공이 생겼다, 이런 정도의 마음이 더 컸지, 당장 이제 촬영 준비하고 지금 해야 될 일들이 더 급하니까 돌아보니까 아, 너무 정말 잘 어울리는 너무 좋은 캐스팅이었다라고 더 뒤늦게 더 깨달았죠. 작가님한테 얘기를 했죠. 이 역할 대사를 조금 줄여달라. 보통 많이 본 장면이잖아요. 막 현관부터 부둥켜 안으면서 키스를 하고 막 다 밀치면서 옷 벗어 던지고, 고려 말 여말 선초에 정몽집에 골든 리트리버.